일 쿼, 일 쿼터 시작하겠습니다.
이 경기 일 경기만 해봐요.
이 경기 일 쿼터
얼마 저기 있구나.
시작합니다. 김은기,
지우 있어, 지우.
이광열, 김은기 삼 점, 먼저 페이크 삼 점. 아, 아깝네요. 이걸 다 해야 된다고?
다 해야 되네.
<laughs>
해설하네. 막 욕도 하고 칭찬도 하고.
아, 근데, 근데 화면 이거, 이걸로 화면으로 보면 뭐 할 수가 없어. 아, 페이크 속았죠? 페이크 속았죠? 리바 돌격대장! 아, 나이스. 역시 돌격대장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<laughs> 붕마 살이 찌면 아파.
살쪄서 그래. 살쪄서 왜 아파.
<laughs> 저 배, 저 배, 쟤도 쟤도 배 나온 거 봐봐. 아.
사이드. 사이드.
아웃.
아, 사이드, 사이드 아웃이에요.
야, 올리, 올리자, 올리자, 올리자. 너무 처졌다. 올리자.
삼 점. 와우, 까비.
역시 높다.
아, 높아. 키가 크니까.
나이스.
갑니다.
늦었어. 늦었어, 늦었어.
아우, 늦었어, 늦었어.
하프.
어디야? 하프야? 아, 화면만 보고 있으면 모르겠어. 아, 실, 실책 두 개. 오늘
이게 아니라 낮은데?
백차야?
어.
아, 화면만 보면 모르겠다, 진짜.
아, 패스.
아, 실책 세 개.
실책.
실책 세 개.
양쪽 다 실책.
실책, 실책의 연속.
양쪽 다 실책이 많죠. 주특기.
어, 원 드리블. 아, 나이스 원 드리블.
아, 주특기.
B라인 삼 점인가요?
아이, 나이스.
아유!
나이스.
점프를 먼저 뛰고.
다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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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와.
아유.
국대카드. 오픈. No shot. 아, no shot? 어, 아.
텐션 왜 이렇게 떨어졌나요?
다들 경기가 좀 <laughs> 이렇게.
아, 옛날에 해볼만 했었는데 기억에 너무 심했는데 나이 먹어가지고.
어. 뒷공간이 손쉽게 뚫렸죠? 원드리블!
줬어야지, 빨리.
아, 못 던져요.
공격 시간 육 초. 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. 링 맞았는데, 뭐, 우리, 우리 볼이 어디야?
나갔어, 나갔어.
나갔어?
진짜 졸리다.
어, 형 언제 늦게 들어갔지? 전화했지?
요즘에 의자 앞으로 대고 무조건 늦게 들어가.
몇 시에 전화했죠? 한 시에 했나?
응. 저는 엄청 안 잔다며. 안 잔다며 꺼버리더라.
어, 잠깨. 잠깨를 꺼버려. 왜 자, 누가 올리니까 완전 피곤해가지고. 그 아우름 갔다 와서,
어제 아우름 갔어?
어, 아우름 가서 갔는데 형, 상대방을 불렀거든? 중화를 부른 거야. 병영이랑 나 있다고 해서. 근데 겁나 빨라, 이 새끼들이 겁나 좋아서. 근데 병이, 병이 여덟 시인가 아홉 시에 일이 생겨서 못 온대. 영출이 포함, 찬민이 포함 일곱 명이 있는 거야. 와, 나, 나 못 뛰겠다고. 나 죽겠다고. 파도, 파도, 와, 나 <clears throat> 죽는 줄 알았어. 저 멘탈 걸린 줄 알았어.
저도 어제 하루
어? 막판에. 공격 시간 칠 초.
삼 점. 아, 아깝샤.
나이스 컷! 넘어가나요? 넘어갔어요. 아, 삼 점.
아침에 운동 간다고 연락 전화 와서 아홉 시에 깨워달라 깨워주고 했거든. 근데 나보러 왜 어제 전화 형이랑 똑같은 소리 했어. 왜 안 받냐고. 걔 어제 끝나고 어디야? 그, 그 홍천 과외 끝나고 친구네 집 갔는데 아, 너무 너무 늦게 오는데 내가 어떻게 받아?
야, 중간중간 스쿼드 얘기하면서 너 옆으로 가. 옆으로 가.
잤지.
어, 야, 해설자 오셨습니다.
자, 홍성우 해설 지금 시작했습니다.
해설자 오셨어요.
아, 지금
삼 점!
또 안, 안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어요.
어림없는 볼.
아, 지금 삼 점이 하나밖에 안 터졌고요. 십일 대 이. 아, 이 경기 일 쿼터. 십일 대 이. 삼 포인트.
삼 점.
아, 아까비 안 들어갔어요.
슬라랑 좋았어?
리바운드. 자, 국대가드. 국대가드 잡았죠?
슬라 너무 귀여워.
스크린.
그래?
돌아나가고.
안 되고. 삼 포인트. 찬스 나나요?
삼 점. 짧아요.
아, 안 들어가죠.
아빠 왜?
이, 백슛. 아, 바스켓. 아, 탱탱폴. 탱탱폴.
왜?
아, 아깝이죠.
빼빼로 사와.
아깝이죠.
아빠 왜? 수박도 사와.
다 사가지고 되죠.
겁나 귀여워.
그건 시아가 원하는 거야? 형수님이 원하는 거야? 아, 슬아, 슬아가 원하는 거야.
슬아, 슬아가
수아가 얘기하는
리바운드.
어, 슬아가 원하는 거야. 형수님이 시킨 거 아니고?
리바운드 좋았어요.
말 잘해, 슬아.
자, 다시, 다시 시작하죠.
삼 점.
삼 포인트.
들어왔어.
아!
아, 멋쟁이.
좋아요.
아유, 국대카드가 오늘은 확률은 더 좋아. 아, 백 퍼센트.
하나 썼잖아. 아, 저걸 넣는 거야.
와. 일부러 계속 공을 위로 던져.
자, 땡크. 쿵, 쿵, 쿵.
쿵.
다 밀리죠? 삼 포인트 찬스.
돌격대장 쓰리 포인트.
찬스.
아, 드디어.
다시 또 터지나요?
자, 연속 세 개 삼 포인트 터지고, 이 삼 포인트 터지면 답답합니다. 답답한 거예요.
상대방이 안 막죠.
그렇다고 뭐 동네 농구에서 박스원을 할 수도 없고.
저희는 합니다. 저희는 합니다.
<laughs>
과감하게 합니다. 해야 됩니다. 해야 됩니다.
공격 시간 십 초.
공격 시간.
나이스 컷! 아!
아, 아까비.
후려쳤어.
아, 아까비죠? 남영, 남영, 남영 또 따지죠?
후려쳤어요. 후려쳤어요.
남영, 파울.
남영. 아, 남영이 올해 등극 하나요? 벌점 등극 하나요?
아, 맞아.
아.
아, 올해 벌점이 없어.
등극 하나요?
상반기 내내.
벌점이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, 올해. 욕들 좀 해야 됩니다. 리바운드 잡았어요. 소공 찬스 과연 어떻게 갈까요? 시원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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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아버지.
남은 시간 일 분.
오, 세 명을, 세 명을.
어? 아.
네 명이면 달고 가죠.
아, 역시. 사이드야? <laughs> 사이드랍니다. 사이드랍니다. 사이드.
자, 심판콜, 심판콜, 심판콜.
올려달라.
삼 점.
아, 아, 다 먹지 이러면 진짜 너무 좋아.
답 없죠. 이러, 이러면 답 없죠. 이러면 답 없죠.
드라이브. 아, 블락.
어, 똑같은 거 먹혔어.
저 제가 저 블락 언제 함, 합니다. 제가 아, 눈에 다 들어왔어요. 근데 홍성우 선수 체력이 떨어져 가지고요. 뛰질 못하고 있어요.
지난주 안 주신 게 크죠, 전부 다.
아, 큽니다. 매우 큽니다.
국대가 삼 점.
지금 뭐? 아.
어.
아, 봤어요. 커팅 봤어요. 아.
다음부터 페널티요. 어웨이 다음부터 페널티.
자, 저번에 누가 one shot 플레이 했는데요. 받자마자 쐈어요. One으로 바로 쏘라는 줄 알고.
맞아.
네. One shot 플레이 그게 아니죠.
삼 초.
One shot 플레이는 그게 아니죠. 자, 이 게임 일 쿼터 이십 대 육, 이십 대 육.